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실전투자 전문가 장프로입니다. 자, 오늘장 우리 에코프로 그룹주는 지옥 그 자체, 자, 말 그대로 처참한 하루였다라고 볼 수 있었는데요. 자, 하지만 저는 그래도 여러분들께 현재 매도는 꿈도 꾸지 말자라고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왜? 굉장히 좀 조심스러운 부분이긴 한데, 자, 우리 에코프로, 자, 에코프로 BM, 자, 끝난 거 절대 아니고요. 자, 이 사이즈를 보시면 답이 나옵니다. 자, 그러니까 이 최근 변동성을 좀 보시면은, 자, 사이즈만 커졌을 뿐이지 최근 이 상승량에 비하면 오늘의 하락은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상황이었다라고 보거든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흔들리지 마시라는 거예요. 자, 거의 다 왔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현 시점 우리가 이 에코프로 그룹이라는 종목에 대해서 어떻게 바라보고 어떻게 대처를 하면 우리에게 가장 좀 이로울 수 있는지 중점적으로 알아보도록 할 겁니다. 자, 아시겠죠? 자, 일단 최근에 우리 에코프로 그룹의 소식이 좀 많이 나오긴 했었는데 지금 시장 상황이 시장 상황인 만큼 제가 중요한 부분들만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자, 단기 악재는 다 끝났습니다. 자, 첫 번째, 자, 여러분들이 지금도 절대 매도를 해서는 안 되는 첫 번째 이유. 자, 최근에 우리 에코프로는 단기적으로 꽤나 급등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MSCI 편입이 사실상 확정이 됐습니다. 진짜 어마어마하다라고 볼 수 있는데, 자, 2차 상승 직전에 우리 에코프로의 일평균 공매도 수량은 500만 주 이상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보시면은, 자, 7월 18일 2차 상승이 본격적으로 나온 시점부터는 약 380만 주로 30% 이상이 줄어들었죠. 자, 대차잔고도 좀 보시면은 이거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2차 상승 직전에 거의 1,400만 주까지 좀 쌓였었는데 지금 계속해서 줄어들고 있죠. 지금 1,300만 주도 깨졌습니다. 자, 그러면 이건 뭐죠? 지금도 완벽한 숏 커버링이 일어나고 있다. 그러니까 지금 이 공매도를 치던 요 세력들도 다시금 환매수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요건데, 여러분들이 현재 절대 매도를 해서는 안 되는 두 번째 이유. 자, 우리 이동채 회장의 주주들 안심시키기 공시가 최근에 나왔죠. 자, 말 그대로 이 에코프로 대량 주주에 대한 보유 상황에 대해서 보고서를 좀 낸 건데, 자, 우리 에코프로의 최대 주주는 당연히 이동채 회장이죠. 자, 그러니까 지금 이동채 회장도 주식을 처분 안 하고 그대로 지금 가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한마디로 주주들 안심시키기에 나선 겁니다. 자, 그럼 우리가 현재 지금 매도를 할 이유가 있겠습니까? 없겠습니까? 자, 당연히 없겠죠. 자, 저희 관점은 여전히 똑같습니다. 자, 3차 상승, 저는 입이 닳도록 말씀을 드렸어요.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이제 코스닥은 우리 에코프로 BM이 운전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 자, 에코프로가 먼저 움직이고 그 다음이 BM이 된다라는 뜻입니다. 자, 한마디로 이제는 우리 에코프로 BM 이 신고가에 대한 상승분을 우리가 공략해야 된다라는 거겠죠. 자, 동생 차례입니다. 우리는 9차 매수 포인트를 준비할 거고요. 자, 반드시 공략을 하셔야 돼요. 자, 지금 우리가 자, 5월달, 6월달 지금 두 달 동안 마음고생 정말 많이 했잖아요. 자, 이제부터가 본격적인 시작입니다. 끝까지 가볼 거고요. 우리 현재 홀딩은 깔고 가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매도는 꿈도 꾸지 마세요. 자, 무슨 말인지 이해되셨죠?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현재 에코프로보다 에코프로 BM을 더 주시해야 되는 이유가 자, 오늘 장에서 확실해졌죠. 자, 오늘 장 동향을 좀 보시면은 자, 에코프로 먼저 보겠습니다. 자, 개인들은 85만 주를 사고 외국인들은 10만 주를 팔았습니다. 거의 일주일 만에 매도가 좀 나왔는데 자, 기관은 17만 주를 주워 담았죠. 자, 반대로 에코프로 BM을 좀 보시면은 자, 개인들은 팔 때 외국인들은 무려 44만 주를 쓸어 담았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자, 괜히 여러분들께 에코프로 BM을 주시하라고 말씀드린 게 아니에요. 자, 반드시 이 부분은 여러분들께서 꼭 인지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주요 뉴스 먼저 살펴보도록 할 텐데, 자, 오늘 장은 어제 우리 2차전지가 급락했던 후폭풍이 나타난 하루였습니다. 자, 수급이 우리 2차전지 쪽에서 반도체 쪽으로 향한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었는데요. 자, 그나마 다행인 건 어제 FOMC가 있었죠. 드디어 이제 금리 인하의 길이 열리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을 가질 수 있게 됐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의 2차전지는 자, 잠시 쉬어갈 뿐 절대 끝이 아니다라는 걸 우리는 알고 있어야 됩니다. 자, 이런 와중에 자, 우리의 결전의 날은 서서히 다가오고 있죠. 자, 7월 28일, 자, 내일 금요일입니다. 자, 우리의 단기적 관전 포인트가 바로 이건데, 자, 이제 8월 초까지 5종목이 신규 상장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400%짜리 종목이 무려 제가 3개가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번에는 반드시 공략을 하셔야 돼요. 자, 상반기에 날린 거 이번 한 번에 복구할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합니다. 자, 무조건 잡으셔야 돼요. 단돈 100만 원이라도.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자, 우리의 메인 종목들은 오늘 어땠나요? 자, 아쉽긴 했습니다. 자, 분명 아쉽기는 했는데, 자, 특히 우리 에코프로와 금양 같은 경우에는 자, 변동폭, 그러니까 사이즈만 클 뿐이지 최근에 이 상승량에 비하면 오늘의 급락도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상황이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끝난 거 절대 아닙니다. 자, 지금 오히려 우리 케미컬이 반등의 기미를 좀 오늘 좀 보여주었었는데, 자, 그래서 오늘의 영상 주제는 이겁니다. 자, 여전히 우리의 2차전지 다 당황하지 말고 계속해서 주워 담자. 자, 끝까지 주워 담자 라고 볼 수 있는데요. 자, 현재 시장 어떻습니까? 이렇게 빠졌던 장 속에서도 결국 갈놈들은 갔습니다. 이렇게 정말 말도 안 되는 빠른 순환매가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그러면 우리는 이 시장의 자금들이 현재 어디로 향하고 있는지 이걸 알고 있어야지만 우리가 기대하는 수익을 볼 수 있다는 것인데요. 자, 시장의 자금들은 현재 어디로 움직이고 있는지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 거고, 이에 따라 7월 28일 금요일 우리에게 어떤 종목이 큰 수익을 가져다 줄 수 있는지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자, 어제 오늘 장을 보시면 아셨겠지만 그냥 미쳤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당장 관심을 가져야 할 섹터는 단연코 우리의 2차전지 그리고 반도체입니다. 지금 2차전지 종목들은 제가 다 알려드렸고, 반도체 종목을 제가 이제 설명해 드릴 건데, 자, 그 중에서도 우리는 엔비디아 관련주를 말씀드릴까 합니다. 자, 목요일자로 엔비디아가 시총 1조 달러를 다시 돌파했습니다. 진짜 어마어마하죠. 자, 이러한 이유에는 1분기 엄청난 호실적을 이끈 이 AI 반도체 칩 판매량 때문인데요. 자, 더군다나 지금 미국 증시는 이 AI 관련주가 이끌어주고 있죠. 자, 그말로 미친 상승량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 중심에는 엔비디아가 축을 이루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남은 하반기에는 자, 반도체 업황 개선이 힘들 것이다. 자, 이런 말들이 무색할 정도로 특히 엔비디아는 이 데이터 센터 그리고 AI 반도체 칩을 주력으로 삼았었는데요. 자, 결과는 매우 성공적이었다라고 볼 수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현재 시장은 남은 하반기에도 이 엔비디아의 반도체 칩과 데이터 센터는 폭발적인 수요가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예측을 하고 있죠. 자, 그러면 우리가 돌아오는 금요일서부터 이 엔비디아 관련주를 바짝 공략한다라고 했을 때, 자, 이 정도 명분이면 충분하다라고 볼 수 있겠죠. 자, 바짝 공략해 볼 거고요. 자, 관련주 선별해 봤습니다. 자, 이수페타시스, PSK홀딩스, 바이옵트로, 덕산하이메탈 종목까지 여러분들께 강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여러분들 제 장프로 텔레그램방 이제 제발 좀 들어오셔야 돼요. 자, 이제 8월이죠. 제가 계속해서 강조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저한테 연락을 주신 분들께는 제가 한 분 한 분 다 답변을 드리고 있어요. 자, 돈 벌어 가셔야 됩니다. 자, 뭐냐면, 자, 당장 내일, 자, 7월 28일 금요일, 자, 요 날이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한 날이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우리가 하반기를 위한 첫 농사를 짓는 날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특히 7월과 8월, 특히 7, 8월에는 우리가 이 두 가지만 공략을 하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첫 번째는 자, 신규 상장주. 자, 8월에는 거물급들이 많이 나오죠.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제가 드리는 이달의 히든 종목, 자, 8월의 떡상주, 요 두 가지만 우리가 공략을 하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자, 지금 우리의 메인 종목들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저는 특히 8월에는 요 두 가지가 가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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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하다고 보거든요. 자, 제가 진짜 거짓말하는 게 아니라 앞으로 일주일간 우리가 최대 2000%까지도 수익을 볼 수 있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어요. 자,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자, 올 하반기 우리 여러분들 제가 무조건적으로 부자 만들어 드릴 거기 때문에 제 장프로 텔레그램방 얼른 들어오시라는 거고요. 제 장프로 텔레그램방 입장 방법은 간단합니다. 위에 제 번호로 자, 간단하게 입장, 자, 입장이라고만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일단 8월 4일까지 상장이 예정되어 있는 종목들이 자, 내일부터입니다. 자, 드디어 상장을 하죠. 자, 두산로보틱스, 엔카닷컴, SK엔코플랜트, 시프트업, APR 이렇게 총 5종목입니다. 자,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요 5개의 기업 중 단 3개의 기업만이 400% 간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이미 증권가에서는 요 세 기업이 어떤 기업인지 이미 정해놨다라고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단돈 50만 원이든 100만 원이든 이번 신규 공모주랑 제 히든 종목은 무조건적으로 공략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다 공유해 드릴 거고요. 자, 이번 신규 공모주에서 우리는 1200% 그리고 제가 드리는 히든 종목에서는 800% 자, 공략해 볼 겁니다. 자, 제가 다시 한 번 더 여기서 확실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자, 여러분들의 소중한 시간 저한테 딱 2분만 투자를 해주시면 되는데, 자, 우리 여러분들 다음 달 8월까지 요 종목으로만 단돈 100만 원이 800만 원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매집하시라는 거고요. 이 사이클 기회 잡으셔야 됩니다. 자, 우리 2023년 요 종목을 매수하는 자와 매수하지 않는 자, 요 두 사람은 극명한 차이가 날 것이다 라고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왜? 자, 네가 뭔데 이렇게 지금 호언장담을 하냐, 대체 네가 뭔데 라고 하실 수도 있겠지만 제가 딱 말씀드릴게요. 제가 말씀드렸었잖아요. 우리 텔레그램방 가족분들은 올 한해 제가 책임지고 부자 만들어드리겠다. 자, 한강뷰 보여드리겠다. 이 약속 제가 지켜보겠다라는 거고요. 저도 믿는 구석이 있으니까는 여러분들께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죠. 자, 그러면 이 8월의 떡상주가 대체 어떤 종목이냐, 제가 힌트만 좀 드리자면, 자, 하필 또 우리의 2차 전지, 자, 꿈의 배터리, 전고체 배터리 관련주라는 겁니다. 자, 요 정도만 말씀을 드려도 여러분들이 요 종목을 매수한다라고 했을 때 명분은 차고 넘친다라고 볼 수 있겠죠. 자, 근데 이 종목을 누군가가 이렇게 조용히 매집을 합니다. 그것도 세 번이나, 여기에 가격 변동도 없죠. 바로 이게 포인트입니다. 자, 그러면 작년 우리 금양을 한번 보면, 자, 주가 변동도 사실상 없는 수준이었고 상승 직전에 이렇게 누군가가 조용히 매집을 합니다. 자, 한 번, 자, 두 번, 자, 세 번, 자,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됐습니까? 어마어마하게 갔죠. 자, 그 다음은 하이드로리튬. 자, 하이드로리튬도 작년에 마찬가지로 자, 상승 직전에 자, 한 번, 자, 두 번, 자, 세 번, 자, 그 다음에 갔다더라. 자, 마지막으로는 우리 8월의 히든 종목 잘 보세요. 현재 7월입니다. 자, 한 번, 자, 두 번, 자, 세 번. 근데 이 종목은 아직도 안 갔다더라. 여러분들 제가 긴 말하지 않겠습니다. 제 장프로 텔레그램방 얼른 들어오시라는 거고요. 제 장프로 텔레그램방 입장 방법은 간단합니다. 제 개인 번호고요. 자, 010-2306-4023번으로 간단하게 숫자 1번 혹은 입장이라고만 문자 한 통 넣어주시면 됩니다. 제가 바로 텔레그램방 링크 보내드리도록 할 거니까요. 자, 꼭 입장하세요. 자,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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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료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이상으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고요. 자, 오늘도 시청 감사합니다.